안녕하세요, 일루시브입니다. 오늘 제가 해볼 덱은 우주선 성기사인데요. 덱 점수는 10점 만점에 7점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주술사보다 조금 더 필드 중심적이어가지고 초반에 필드 못 잡으면 좀 힘들어요. 한번 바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오히려 고르곤 주문을 가져간다는 판단? 1코를 뽑아보겠다라는 느낌? 아, 실패. 안타까운 거죠, 이 정도면. 아쉽다, 약간 이 정도. 이게 안 좋은 게 너무 구려, 솔직히 말해서. 초반에 너무 구려요. 쟤도 고르곤 조물을 저렇게 boosting하네. 나도 boosting할 생각이었어. 1흑도 좋아요, 사실. 근데 고르곤 조물을 먼저 해야 돼. 사실 이거 기분이 나쁘죠? 교환하기가 되게 기분 나쁜 교환이라. 굳이 내가 먼저 할 필요는 없어 보여요. 확실히 주술사가 좋다. 이거 보니까 아시겠죠? 주술사가 좋은 거 아시겠죠, 그냥.
그렇게 할 수 없.
필드를 따라가려면 이렇게 해야 돼서. 뭐야, 영능 뭐야. 아, 이거 영능 하고 할걸. 호씨, 나 이거 영능 영콘지 몰랐네? 이거 처음 봐가지고. 귀엽다, 카드가 되게. 진짜 귀엽게 만들었네, 카드를. 커요, 근데? 여기서 상대가 교환을 안 하면 되게 손해보는 거고, 교환해주면은 다시 깔면 되는 거고. 교환하네요. 이렇게 교환하는 거 보니까 발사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발사를 하네요? 전체 1뎀을 하려고. 레이너 햄이 나왔고. 그럼 일단 두 장을 뽑자.
가동.
이게 나을 것 같아. 우주공항.
해방의 시간이 왔.
네, 저도 발사 각은 보이네요. 레이너 형이 나와서.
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자동 포탑 가동.
후방 지원 대기 중.
교전 개시.
여기까지가 제일 베스트인 것으로 보이고, 오라를 다음에 해야겠죠? 오라가 두 장이라서. 쟤는 광역기 찾아야 될 텐데. 어, 빡세다. 오, 이거 개빡센데?
밤까마귀 가동.
근데 이거를 하긴 해야 돼, 나도.
교전 개시.
덤벼라.
제 재생 목록 들어보시겠습니까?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아직 숨이 다 안 죽어서 약간.
예? 해병 없어요?
이게 베스트인 듯? 교환은? 아, 상대 손패 하수인이 많을 텐데. 근데 상대도 난감할 거야. 저만 이렇게 고뇌하는 건 아닐 거예요. 받고 우주선 하고 다시 두 번 발사하면 될 것 같은데. 아, 다음이 무섭네.
저주받은 성시.
자동 포탑 가동.
전투 순양함 가동 완료.
이렇게 나오면은 저는 이거를 바로 발사 안 하는 게 낫죠.
불 좀 질러볼까?
이게 베스트다. 이렇게 하고 다음에 발사하면 끝날 것 같아요. 오케이. 좋긴 좋아.
내 힘을 보게.
이건 초반에 발진 드론으로 가고 동전 고르곤 좀 이렇게 노려볼 수 있겠는데.
제 재생 목록 들어보시겠습니까? 있는 거다.
이렇게까지 하고 동전 고르곤 줌을 노려볼게요. 이거는 한 턴이라도 빠른 게 좋잖아? 고르곤 줌은.
내가 올리면 넌 죽어.
이 덱은 보니까 내가 개체수를 내가 스스로 지워주면 안 돼. 상대가 정리하게끔 만들어야지. 제가 쫄아가지고 개체수를 지우면 좀 그래요.
빛이 희미해져도 우린 싸운다.
자, 이렇게 해버리면 벌써 까다로워요, 상대방은. 야, 아미투스까지 있기 때문에 이번 판은 후반 걱정 안 해도 되겠다. 아미투스가 이제 카드 뽑는 게 있어서 이 덱 좀 단점이 손패 말리는 게 제일 크거든요. 그거를 걱정 안 해도 될 것 같아. 제가 상대방이면 치즈를 바로 쓸 수도 있어요, 이 필드에. 꽤 좋아 보이기도 해, 진짜. 안 그러면 따라갈 수가 없거든요, 필드를 잘. 치즈를 써야 될 것 같은데?
장난감은 망가뜨리라고 있는 거다.
이렇게 하고 동전 치즈 한다? 근데 받긴 해야 돼, 사실. 이득 교환을 그 와중에 하겠다.
이거는 뭐 이게 제일 좋아 보이네. 이게 나오네. 이거 그냥 두 개만 교환하죠? 아니다. 어차피 잡으면 이거 하나가 나오잖아. 두 개만 교환할 필요가 없네. 벌써 필드 굉장히 터졌죠, 상대방 입장에선. 나봐도 고르곤종을 그렇게 치즈를 아낄 필요가 없는데 그냥 빨리빨리 쓰는 게 좋은 것 같은데. 그래, 치즈 써야 된다니까. 상당히 아프게 느껴질 거예요, 제 필드가. 오라 깜짝 할인 이런 게 나오면 참 좋을 텐데 뭐가 없네. 동전 썼다는 거는 카드를 무조건 쓴다는 거예요. 안 쓰면은
우주의 신비함이다.
이거 받긴 해야 돼.
우주의 신비함이다.
이건 합체 모면을 박을 만도 한데.
제 재생 목록 들어보시겠습니까?
이러면 이걸 잡기가 되게 힘들거든요. 난 다음 턴에 나오는 거 레이너 빼고 다 쓸 수 있어서 레이너만 안 나오면 돼. 질약스도 쓸 수가 있어요. 제가 이걸 미리 내놨기 때문에 1코가 줄어가지고. 그래서 딱코스트 하면서 순서 거꾸로 한 거죠.
우주공항 나쁘진 않은데 좋다고 하긴 어렵네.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코스가 너무 많이 남아서.
해방의 시간이 왔.
다음 턴에 아미투스에서 3장을 뽑아야 될 것 같아요, 이거. 아, 2장 뽑는 거구나, 3장이 아니고. 근데 뭐 그래도 2장 뽑는 게 나은 것 같아. 안 그러면 나 패 말려서 진다, 이거.
신비한 구슬, 내게 지혜를 알려다오.
뭐 걱정은 할 필요 없을 것 같은데? 비밀이 귀찮긴 한데.
통하게 있을 시간 없어. 전투순양함 가동 완료.
솔직히 공격은 안 하고 싶을 것 같긴 해. 굳이 덫을 발동시키고 싶지는 않거든요, 제가. 16 좋긴 한데 일단 이거 쓰고
너를 버리지 않겠다.
이걸 2장을 뽑을게요, 그냥. 화염차, 화염차. 턴종을 그냥 할게요.
내 형상으로 다시 태어나라.
마차의 미끼 상술이었죠. 이러면 공격 안 한 게 맞지. 공격해서 좋은 그림이 오히려 안 나오니까. 아미투스 역시 교환가 진짜 좋다.
난 충분히 즐겼어.
그죠?
무대는 네가 이어받아.
여기서 게임 갔죠.